미라클 모닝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적 침체를 경험한 적이 있으십니까? 연초에는 영적 침체기를 겪는 사람이 드문 것 같습니다. 꼭 연말쯤에 가면 침체기를 겪습니다. 계절을 타는 사람도 있습니다. 한 해의 끝자락에 오면 침체기를 겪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 해의 끝 십일월이나 십이월쯤 오면 그동안 헌신했던 봉사의 자리에서 물러나고 싶고, 나는 이러한 것이 잘 안 맞는 것 같다고 생각이 되고, 왠지 본전 생각도 나고, 내가 왜 이 고생을 해야 하는가 하는 생각도 납니다. 그래서 뒤로 물러갑니다. 이 년여간 코로나 역병으로 시달리다 보니까 이만저만 스트레스가 쌓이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침체에 있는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전에는 예배 하나라도 놓치고 싶지 않아서 주일 오전 예배, 오후 예배, 수요일 저녁 예배까지 드렸지만 지금은 이제 침체된 상태에 있다 보니까 그것이 만성이 되어서 아무렇지도 않게 지냅니다. 영적 감각이 무뎌져 갑니다. 이러한 증거들이 침체기를 겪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을 돌아보기도 힘겨워합니다. 여기에 남을 섬긴다는 것은 어림도 없는 이야기인 것처럼 느껴집니다. 우리는 영적으로 좋을 때는 내 자신이 다른 사람을 섬길 수 있다는 것은 정말 특권인 것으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나 같은 자가 섬길 수 있다는 사실조차도 감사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섬김을 받으러 오시지 않았고 도리어 섬기려고 오셨다고 하셨습니다. 섬긴다는 것은 그런 예수님을 닮아가는 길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인지 모릅니다. 로마서 십이 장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것은 다섯 가지 원리를 말합니다. 첫째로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하나님께 항복하는 것입니다. 전적인 헌신을 하는 것이죠. 둘째로 세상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세상을 세상과 구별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셋째로 자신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자신에 대해서 올바른 자기평가, 자기 성찰을 하라는 것입니다. 넷째로 타인과의 관계에 있어서, 이웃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사랑으로 다른 사람을 섬기는 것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세상엔 나쁜 사람도 참 많습니다. 악한 사람도 많습니다. 이런 사람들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초자연적으로 반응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그 네 번째 말씀으로 타인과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에 있어서 사랑으로 다른 사람을 섬긴다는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겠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구 절부터 십삼 절을 보면 사랑에 꾸밈이 없게 하라. 악한 것을 몹시 싫어하고 선한 것을 굳게 붙들라. 형제의 사랑으로 서로 친절하게 애정을 가지고 서로 먼저 존중하며 일을 게을리하지 말고 영이 뜨거운 가운데 주를 섬기며 소망 중에 기뻐하고 환난 중에 인내하며 늘 절박하게 기도하고 성도들의 필요에 따라 나누어주며 손님 대접하기를 힘쓰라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신앙생활을 할 때 우리의 신앙은 사선으로 계속 올라가는 것만은 아니라는 것을 아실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굴곡이 있습니다. 굴곡이. 신앙이 올라갈 때가 있고 내려갈 때가 있습니다. 그렇게 내려갈 때를 우리는 영적 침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영적 침체란 무엇입니까? 영적 침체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길에서 이탈하는 것을 뜻합니다. 영적 침체는 성경 전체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경고하고 있는 죄입니다. 분명하게 말할 것은 영적 침체는 죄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영적 침체는 죄입니다. 특별히 호세아와 예레미야를 통해서 과거의 이스라엘과 과거의 이스라엘과 모든 시대의 교회들에게 영적 침체의 죄에 대해서 경고하고 있습니다. 오늘날처럼 영적 침체의 죄가 만연하던 때에 호세아는 준엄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호세아서에서 이런 말씀을 잘 귀 기울여서 귀 기울여 보시기를 바랍니다. 호세아 십삼 장 구 절에 오 이스라엘아, 내가 네가 네 자신을 파멸시켰거니와. 사 장 육 절에 내 백성의 지식이 부족함으로 망하는도다. 오 장 오 절에 이스라엘의 교만이 자기 얼굴을 향해 증언하나니. 칠 장 팔 절에 에브라임 곧 그가 백성들 가운데서 자신을 섞었으니 에브라임은 뒤집지 않은 납작한 빵이로다. 칠 장 구 절 타국인들이 그의 기력을 삼켰으나 그는 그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참으로 흰머리가 그에게 여기저기 생겨도 그가 알지 못하는도다. 칠 장 십일 절 또한 에브라임은 심장도 없는 어리석은 비둘기 같아서 그들이 이집트를 부르며 아시리아로 가는도다. 십일 장 칠 절 내 백성이 나를 떠나 뒤로 물러가기로 작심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호세아서에서 영적 침체에 대한 말씀을 이렇게 전해주고 있는 겁니다. 내 백성이 나를 외면하고 나에게서 돌아서고 있구나. 내 백성이 나를 외면하고 나로부터 등을 돌리고 있구나. 이런 상태가 바로 영적 침체요. 이것이 바로 죄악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인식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알아야 될 것이 개인적 영적 침체기로 가는 단계가 있습니다. 단계, 침체기로 가는 단계. 일 단계, 개인 기도를 소홀히 합니다. 그런 사람에게는 깊은 골방의 의미가 희미해져 갑니다. 솔직한 기도 생활을 등한히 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한 번, 두 번 계속되다 보면 기도를 안 해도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잘못된 삶이라는 인식이 없어지고 감각도 없어집니다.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영적인 생기를 잃어갑니다. 가끔 성도님들을 보면 생기가 없어 보이는 분들이 있습니다. 왜 생기가 없을까요? 물론 순간적으로 그럴 때도 있습니다만 그것은 자신만이 알 것입니다. 혹시 개인 기도를 소홀히 해서 그런 것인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이 영적 침체로 가는 첫 단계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상태를 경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도 자주 모이고 예배를 통해서 회복하는 경우도 있지만 또 지금은 비대면이라고 하는 이 코로나 단계 때문에 그마저도 편리주의로 가버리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기도 생활이 잘 안 되어갈 때 영적 침체기로 갈 수 있는 첫 번째 단계라고 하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단계가 있습니다. 은혜의 수단을 형식적으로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서 교회 출석의 형식적인 모습이 있습니다. 몸은 교회당 안에 있는데 마음은 교회당 밖에 있습니다. 저분은 형식적인 신앙이라는 것을 담임 목사는 금방 압니다. 그래도 말을 직접적으로 하지를 못합니다. 그렇게 말하면 무엇을 하다가 들킨 사람처럼 깜짝 놀랄 것이고 잘못하면 시험에 들어서 뒤로 나가 자빠져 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함부로 권면을 할 수가 없습니다. 예배 때 전하여지는 하나님의 말씀이나 이렇게 미라클 모닝 티비 방송 말씀을 통해서 깨우쳐야 하는데 그런 분들이 규칙적으로 방송 설교를 듣겠습니까? 듣는다면 정말 다행입니다. 깨우칠 수 있는 기회가 되기 때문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혹시 여러분은 여러분의 신앙은 형식적인 모습은 아닙니까? 이것이 영적 침체기로 가는 두 번째 추락 단계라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영적인 감동을 잃어갑니다. 자신의 신앙이 세상 사람들의 모욕이나 멸시를 받을지라도 하나님의 말씀만을 붙잡고 살겠다고 다짐하던 이 과거의 열심과 치열함과 강렬한 소망은 어디로 사라져 버렸습니다. 성경책을 넘길 때마다 감동과 풍성함으로 깨달았던 거룩한 교훈과 감미로운 말씀들은 기억하기가 힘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그 마음은 자신의 삶에서 실종되어 버렸습니다. 이것이 두 번째 단계입니다.
세 번째 단계가 있어요. 내면의 부패가 증가합니다. 내 탓이 네 탓으로 변합니다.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실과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아담의 핑계잖아요. 아담의 변명. 이 변명과 핑계는 위선을 조장합니다. 그렇게 하여 이중생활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 의식이 반쯤만 깨어있는 삶을 살게 됩니다. 이렇게 하여 영적 침체기로 가는 네 번째 단계로 가는데, 네 번째 단계는 세속화가 증가되는 거예요. 세상은 여러 가지 위장된 모습과 또 예기치 않은 유혹을 통해 나의 마음을 은밀하게 잠식하고 내 속에 자리잡기 위해서 쉴 새 없이 그런 것들이 다가옵니다. 롯이 하나님의 뜻과는 달리 소돔과 고모라 평지를 택했을 때 그의 처소가 소돔성 안으로 나아가는 데에는 그렇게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영적 침체의 네 번째 단계까지 오면 세상 속으로 들어가는 것은 그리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이쯤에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사탄의 전략에 말려 들어간 것입니다. 여러분을 부수고 파괴시키기 위하여 우는 사자처럼, 우는 사자처럼 두루다니면서 삼킬 자를 찾고 있는 마귀 사탄의 밥이디요. 마침내 그런 인생은, 침체기로 가는 인생은 부수어질 것이라는 겁니다. 그것은 틀림없습니다. 마귀가 그렇게 여러분을 유혹했는데 여러분이 빠져들었기 때문입니다. 사탄은 구원받은 여러분이 갖가지 죄와 유혹을 받아 넘어지기를 부단히 땀 흘리며 노력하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사탄이 세속화를 통해서 성취하고자 하는 목표가 뭡니까? 우리를 세속화시켜서 성취하고자 하는 목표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권능을 깨뜨리는 것이 사탄의 목표입니다. 사탄의 목표예요. 사사기 십육 장 이십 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녀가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들이 당신을 덮치고 있느니라 하매 그가 잠에서 깨며 말하기를 내가 예전의 다른 때와 같이 나가서 내 몸을 흔들리라 하였더라. 그는 주께서 자기를 떠나신 줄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라고 했습니다. 삼손이 그랬습니다. 삼손이. 사탄의 목표는 우리가 영적인 침체에 대하여 무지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호세아 칠 장 구 절에 그렇게 말씀했어요. 타국인들이 그의 기력을 삼켰으나 그는 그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참으로 흰머리가 그에게 여기저기 성게도 그가 알지 못하는도다 라고 했습니다. 에브라임이 그랬습니다. 에브라임이.
거룩한 것과 속된 것 사이에 모든 구별을 완전히 없애는 것이 바로 사탄의 전략입니다. 말라기 삼 장 십팔 절에 보니까 그때 너희가 돌아와서 의로운 자와 사악한 자를 분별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아니하는 자를 분별하리라 라고 했습니다. 이것이 거룩한 것인지 세상적인 것인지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져 버립니다. 삼손이 하나님의 힘이 없어졌다고 생각하지 못한 것처럼 말입니다. 영적 침체기의 이제 마지막 단계, 오 단계가 있어요. 오 단계. 오 단계는 뭐냐면 성도와의 교제가 사라져 버립니다. 성도와의 교제가 없어요. 교회 안에 친한 사람이 없습니다. 영적 생명력의 쇠진은 하나님의 백성 중에서 심지어 형제애가 거의 사라진 듯이 보이는 지경까지 진전될 수가 있습니다. 현실적인 측면에서 사람들은 실용적인 것을 선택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현실적이지 못하다는 거죠. 성도의 교제는 이제 더 이상 불필요한 교리로 전락하고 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서로를 격려하는 영혼의 순례자들이 되기보다는 오히려 서로에게 낯선 타인들이 되어가 버립니다. 그렇게 해서 서로 간에 생겨나는 것은 갈등과 근심과 논쟁과 그리고 자기 교만입니다. 결국은 로마서 십이 장 그리스도인의 삶, 네 번째의 삶, 다른 사람을 사랑으로 섬기는 것이 없어져 버리는 거죠. 이렇게 영적 침체로 마음이 기울어져서 이러한 죄의 비극적 결과는 무엇입니까? 이러한 죄의 비극적 결과는 뭐예요? 나 하나만 영적 침체로 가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삼위 하나님의 거룩하고 존귀한 이름이 손상됩니다. 하나님의 양떼 자체가 겪는 고통은 개인의 영적 침체가 야기하는 가장 쓴 열매 중 하나입니다. 교회가 건강하지 못하게 되고 부패하는 것은 그 교회를 구성하고 있는 성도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영적 침체에 빠져있는 사람이 많을 때 벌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애청자 여러분, 혹시 우리는 영적 침체로 내려가는 계단을 밟고 있는 것인지는 아닌지 자신을 돌아봐야 합니다. 한 계단 한 계단 계속 내려가게 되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 수가 없게 됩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가치 있는 인생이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자신을 돌아보십시오. 그리고 성령님께서 찔러주시는 여러분의 마음을 주님이 원하시는 그 모습으로 돌이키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여러분이 풍성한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로마서 십이 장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오늘도 미라클 모닝입니다.